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반갑습니다.
사람을 무엇으로 만들었는지를 알고 나니까 이 인체가 발효 공장이라는 것을 쉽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생로병사는 점점 그 발효 기능이 떨어지는 것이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발효가 그 모든 병을 고치는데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까지 알게 됐는데, 인체가 발효 공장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는 인체의 원리가 있나요?
네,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듯이 365일이라는 게 있고 거기 뼈가 365개고 한의학적으로 혈점이 365개에 점 하나 찍은 게 체온입니다. 36.5도. 그 다음에 균의 배양 온도가 36.5도, 발효의 최저 활동 온도가 36.5도, 우리 몸을 지키는 백혈구의 최저 활동 온도가 36.5도로 공통점이 같습니다. 그래서 생로병사는 바로 태어나서 발효가 잘 되던 것이 점점 발효가 안 되는 거니까 병도 이와 같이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인류의 마지막은 발효로 병을 고치는 게 되지 않겠나. 그런데 지금 발효가 수많은 발효식품이 있어도 안 되는 것은 발효의 환경을 맞춰주지 못하는 겁니다.
네, 방금 또 생로병사가 점점 발효 기능이 떨어진다라고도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왜 이제 발이 찬 사람들이 맥을 못 추지요. 막 잘 지치고 발효가 안 되는 겁니다. 36.5도보다 떨어지면 발효가 잘 되던 것도 멈추는 거예요. 냉장고 안에 들어가면 발효가 안 되죠. 몸이 뜨겁게 태어난 사람도 어느 한 부분이 심하게 막혀서 차가워지면 발효는 멈춰가는데, 생로병사라는 건 체온이 점점 떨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발효 기능이 멈춰져 가는 겁니다.
발효 기능이 점점 멈춰져 가는 것이 바로 생로병사다라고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이 발효식품이 오래전부터 김치를 비롯해서 저희 문화는 특히 내려와서 정말 좋다는 거는 알고 있지만 약이나 건강기능식품 등 운동보다 두드러지게 도움이 되거나 또 피부로 느끼지 못하는 것은 저희가 무엇을 몰라서 그러는 걸까요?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인체가 태어날 때 발의 온도를 모르고 그 발의 온도는 위장의 온도와 온몸의 온도를 모른다는 거.
아,
즉 그 온도에 의해서 발효가 결정적이라는 거. 그 다음에 후천적으로 몸이 차서 뼈가 차가워진다는 걸 모른다는 거. 뼈는 모든 혈액순환의 시발점이라는 거. 피를 만드는 곳이 뼈니까. 추운 겨울에는 아무리 씨를 뿌려도 싹이 나질 않습니다.
그렇죠.
비닐하우스를 쳐야 되겠죠.
아,
즉 발효식품은 많은데 그 환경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그게 체온 36.5도입니다.
그러면 방금 하신 말씀에서 또 연장선일 것 같기는 한데, 똑같은 발효식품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효과가 바로 나오는데 또 어떤 사람은 잘 나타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원인과 이유는 무엇인가요?
반복되는 답이 될 수 있지만은요. 그게 뭐냐면 발효가 잘 되던 것도 냉장고 안에 집어넣으면 발효가 멈춥니다. 태어날 때 발의 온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위장이 차니까 발효식품을 먹어도 발효가 멈추는 겁니다. 근데 발이 따뜻한 사람들은 그냥 발효식품이 아닌 일반 식품을 먹어도 저절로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체 36.5도에서 발효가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 환경이 지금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막연한 것들을 우리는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발효식품이 체온과 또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이 최상의 체온을 올릴 수 있나요?
입에서 항문까지 있죠. 위장의 온도를, 장의 온도를 올려줘야 되는데 그 온도를 못 올린다는 거죠. 무슨 짓을 해도. 세상에 아무리 좋은 건데 그걸 못 올리기 때문에 이게 현실인데 심장이 36.5도죠. 여기는 병이 없습니다. 최고 발효가 된 그 결정체이죠. 그게 혈액이에요. 그게 심장이고. 그래서 체온을 올리는데 뼈를 따뜻하게 해야 되고 우리 몸의 기초 체온을 올리는 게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공기, 물, 소금, 수맥, 뼈. 건강을 발효를 시키는데 제일 중요한 게 공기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생각을 못 해봤네요.
네, 그렇습니다. 공기가 있어야 발효가 된다는 거.
네. 그러면은 대한민국이야말로 정말 발효 문화가 최고인 그런 나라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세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세계화 시킬 수 있는 거는 지금 수도 없이 우리나라 조상들로 내려왔지만 발효식품은 그렇게 다른 거에 대해서 건강 제품에 대해서 특별하다는 거는 또 없습니다. 좋다는 건 다 인정이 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추운 겨울에 비닐하우스를 쳐야 싹이 나듯이 바로 우리가 임신을 못하는 사람의 공통점이 바로 자궁이 찬 겁니다. 발효가 될 수 있는 심장의 환경, 체온을 올려주기만 하면 김치가 세계의 음식의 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오늘은 발효식품은 정말 많이 알고 저희가 섭취를 해왔지만 이렇게 과학적인 원리와 또 체온이 중요하다는 것을 처음으로 피부로 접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병이 들면 왜 뼈를 보지 않는가, 이것만 알면 치유가 쉬워진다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